할렐루야. 오늘도 복된 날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찬송가 오백팔십사 장 묵상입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 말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유 주셨다. 이건 어마어마한 축복입니다. 자유가 없으면 아무리 복지가 잘 되더라도 그것은 지옥입니다. 예를 들어서 돼지를 사육하는데 거기에 적당한 온도, 물, 식량을 주더라도 자유가 없기 때문에 그것은 도살장 끌려가는 시간만 남겨놓은 것입니다. 우리들은 자유를 받아서 이제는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않도록 그렇게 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도 자유인답게 아름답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사랑해 주시고 늘 보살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믿음, 소망, 사랑 안에서 승리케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자유를 잘 지켜서 자유를 방종의 기회로 삼지 말고 오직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선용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올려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나라 지켜주신 하나님께 찬양하라. 억눌렸던 결의 울음 가슴 터져 쏟아졌네. 만세 소리 울린 그날 태양빛도 눈부셨네. 오랫동안 당한 고통 나라 찾은 그 감격을 대대 후손 일깨워서 그 뜻을 전해주세.
북을 치고 나팔 불며 하나님께 찬양하라. 어깨에서 짐 벗기고 손발 사슬 푸시었네. 말과 글을 찾았으니 주의 은혜 고마워라. 오랫동안 당한 고통 나라 찾은 그 감격을 대대 후손 일깨워서 그 뜻을 전해주세.
영원토록 지키시는 하나님께 찬양하라. 죄와 우상 몰아내고 믿음으로 하나 되어 순교자들 본받아서 주를 위해 일을 하세. 오랫동안 당한 고통 나라 찾은 그 감격을 대대 후손 일깨워서 그 뜻을 전해주세. 사랑으로 복 주시는 하나님께 찬양하라. 이 나라를 살리신 뜻 세계 만민 위함일세. 기쁜 소식 전파하라. 지상명령 준행하세. 오랫동안 당한 고통 나라 찾은 그 감격을 대대 후손 일깨워서 그 뜻을 전해주세.